그런데 북한 주민들은 오히려 친미로 가고 있다는 거죠. 대한민국의 이 정말 철딱서니 없는 이 종북 빨갱이들, 종북 빨갱이들에 의해서 지금 국민들은 이 뇌가 다, 뇌가 다 이 멍들었어요. 뇌에 구멍이 풍풍풍풍. 광우병 때문에 뇌에 구멍이 뽕뽕뽕뽕 뚫린 게 아니라 문재인의 반일, 예, 이 관제 반일 선동에 의해서 예, 머리에 구멍이 뽕뽕뽕뽕 다 뚫렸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이 안보의 전선에 아주 구멍이 난 거죠. 그래서, 그래서 오늘 아침에 드디어 어, 아베 총리가 예, 화이트리스트에서 제거하는, 대한민국을 제외하는 이 발표를 했죠. 근데 고민정의 예, 그 말이 웃기고 문재인의 말도 웃겨요. 어떻게 하나 승리하겠다. 뭘로 승리할 건데요? 뭘로? 예? 문재인이가 뭘로 승리하냐고요. 이게 그냥 죽창 들고 가서 조국이 말 맞다나 죽창 들고 가서 다 아베를 찌를 겁니까? 아니면 문재인이가 거북선을 타고 가서 아베를 예, 현해탄에 끌어들일 것입니까? 뭘로 이게 뭐 무슨 승리하겠다 그러면 작전이 있어야 되고 예, 그 계획이 있어야 되고 뭐 이게 무슨 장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아니 말로 뭐 승리하겠다. 말로 어떻게 승리하냐 말이지. 그것도 무슨 총 들고 가서 싸워서 되는 것도 아니고 기술을 가서 가져와야 되는데 기술을 가져와야 되는데 문재인이가 청와대에 앉아가지고 승리하겠다. 이렇게 하면 승리가 되는 거냐고요. 예? 아니 조국이 말만 찍찍하지 말고 예? 빨리 죽창 들고 동경으로 가야죠. 안 그렇습니까? 동경으로 빨리 조국 빨리 동경으로 죽창 들고 가란 말이죠. 문재인 왜 그러고 있어요? 거북선 타고 빨리 현해탄으로 날아가야죠. 예? 정말 아무 죄도 없는 이 국민들을 볼모 삼고 이게 완전 양아치 전략 아닙니까? 국민들을 총알받이로 내세워서 국민의 생존권과 국민의 이 뭡니까? 생명권 이런 것들을 이제 국민의 이 아주 사활이 걸린 이거를 볼모 잡아서 예? 뭐예요? 그걸 볼모 잡고 자기는 앉아가지고 월급만이 타니까 그냥 걱정할 거 없이 계속 선동이나 하고 나라를 엉망으로 끌고 가고 이런 인간들이 어디 있냐 말이죠. 아니 죽창 들고 가고 싶으면 지가 가면 되지. 왜 빡빡 왜 국민들에게 선동을 해요? 문재인 지가 이순신이 되고 싶으면 빨리 거북선 타고 현해탄 넘어서 빨리 가란 말이죠. 왜 안 가고 청와대에 앉아가지고 그 삐쭉 나온 주둥이를 가지고 예? 무슨 예?
승리하겠다고. 뭘로 승리할 건데, 뭘로? 예? 승리를 하려면 뭐 승리의 조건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승리의 조건이. 예? 이제는 문재인을 향해서 정말 요만큼의 일말의 인간다움도 느끼고 싶지 않습니다. 이건 인간이 아니에요. 사람 새끼가 아니에요. 이게. 어디 이런 쓰레기 같은 인간이, 예? 대통령이라고 이렇게 국민을 이렇게 사지로 몰아내는 인간이 어디 있냐 말이죠. 예? 저는요, 북한에 있을 때 정말 수백만 명 굶어 죽, 죽, 수백만 명이 굶어 죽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정말 야, 이 나라가 어디로 가나 이렇게 탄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김정은이를 따라서 김정일이를 따라서 이렇게 되고 가고 있으니까 이제는요, 이 인간이 사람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대통령은 무슨 개뿔이에요. 사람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이 인간은 야망같이 보이고 사람 새끼 같질 않아요. 예? 그리고 국민들한테 뭐 아베를 향해서 돌만 던지면 뭐 되는 게 있습니까? 예? 그리고 그게 뭐 청소년이라며요. 이 미친 개새끼들이지. 예? 자기네 표만 따, 표만 받아오면 되냐 말이에요. 예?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이 말이야. 어? 어디에 국민의 그 이 생명권을 가지고 생존권을 가지고 자기들 선거에 이용해 먹냐 말이지. 이런 개쓰레기 같은 것들이 말이야. 권력의 개걸이 들어가지고 말이야. 예? 이런 쓰레기 새끼들을 찍어주는 그런 국민들은 정말 사람 새끼가 아니에요. 그런 국민들은. 예? 이 개쓰레기 같은 것들 말이지. 오늘 제가 이런 걸 봤습니다. No! 더불어민주당. 뽑지 않습니다. 믿지 않습니다. 예. 이게 답이라고 생각해요. 일본 물건 사고 싶으면 사는 거지. 아, 아니, 지가 안 사, 일본 물건 사면 친일파 돼요? 친일파가 뭐 나빠요? 어떤 인간이 내가 페이스, 페이스북에다가 지금은 십구 세기나 이십 세기에 친일은 반역이었지만 이십일 세기의 친일은 애국이다 그랬더니 저를 엄청 비난하는 그 글을 올렸더라고요. 예. 저는 그따위 비난 들어도 괜찮아요. 예? 맞잖아요. 지금 친일하는 게 뭐 나쁜데요? 일본이 지금 우리나라에 뭐 죽창 들고 쳐들어오겠다 그러기로 했어요. 예? 거북선 타고 뭐 쳐들어오겠다 그러기로 했어요. 뭐라 그래요? 그 사람들이 자기네가 자기네가 기, 기, 아, 개발해서 만든 기술, 그걸로 만든 그 물자를 야 그냥 우리가 좀 검증해보고 이게 문제 없는 데만 주겠다 이렇게 했는데, 예? 그리고 그게 지금 문재인이가 한 게 정확한 그 정당한 그 행위입니까? 일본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이 그 신일본 제철, 미츠비시 회사, 뭐 히다치 회사 이게 다 이, 일본의 민간 기업 아니에요? 그거를 문재인이가 막 빼앗아서 막 강제로 매각해서 팔아서 나눠주겠다는데, 그러면 일반 사람, 일본 사람들은 뭐 사람들이 다 뭐 모조리입니까? 가만히 있겠어요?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겠냐고요. 이거는 문재인이가 쓸데없이 싸, 싸움을 걸은 거죠. 이 강도 같은 놈이 말이야. 재산권에 대한, 재산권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는 이 사회주의, 사회주의의 이 뽕을 맞은 이 미친놈이기 때문에 이따 짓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이거를 똑바로 봐야 되는 거예요. 강제징용? 북한도 강제징용 많이 갔어요. 근데 북한 것들은 한 번도 이용을 안 하더라고요. 남한 한 대만 계속 선동을 하고. 육십오 년도에 했으면, 그 육십오 년도부터 지금 몇 년 지났어요? 오십사 년 지났어요. 공소시효가 지나도 몇 번을 지났고, 이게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어처구니 없는 그런 걸 판결이라고 또 해놓고, 그걸 가지고 지금 오천이백만의 국민의 이 생존권을 지금 볼모로 잡습니까? 이게 사람 새끼들입니까? 이게? 죽창 들고 가고 싶으면 조국이 빨리 가야지. 민정수석도 그만뒀는데 뭐 시간도 많겠는데 왜 안 가요? 예? 여러분들이 조국 보고 빨리 가라고, 예? 난리를 쳐야죠. 야, 너 죽창 들고 빨리 가. 너부터 가야지. 왜 우리 보고 자꾸 가라 그래? 예? 그렇게 해야죠. 문재인 식당이나 거북선 있는 데 가서 밥이나 처먹으면 그게, 그게 무슨 애국하는 겁니까? 미친놈이지? 예? 빨리 거북선 타고 빨리 가라고요. 현해탄 넘어서 빨리 가라고요. 빨리 가서 해결해 와야지. 지금 일본에서, 일본에서 그 뭐 이런 그 부품들을 가져와야만 되는, 구십 퍼센트 이상 가져와야만 되는 그런 업종이 지금 수백 개예요. 수천 개예요. 예? 이게 지금 우리나라 손가락 빨다가 죽으라고 그러려고 그래요? 조국이요, 빨리 앞장서서 일본으로 빨리, 동경으로 빨리 가라. 조국 뭐하고 있어? 이름은 또 조국이라고 지어가지고 말이에요. 예? 조국이 조국을 구하려면 빨리 죽창 들고 가라는 거예요. 입만 짤짤거리면 그게 무슨 애국하는 거예요? 그딴 말은 누가 못해요. 예? 세 살 난 아이도 그딴 말은 다 잘합니다. 예, 성인이 말이야. 그게 뭐예요? 예? 문재인 빨리 거북선 타고 가세요. 그리고 최재성 뭐라 그랬어요? 의병해야 된다며. 빨리 의병 조직해가지고 빨리 동경으로 가라고. 예? 왜 그래요? 왜? 예? 빨리 가야지. 빨리 가서 승리해 와야지. 일본 거 빨리 가서 다 그 기업들에 가서 막 강제로 가서 강탈해 갖고 오란 말이지. 니네가 할 수 있는 거 그거밖에 없잖아. 협상이라는 걸 할 줄도 모르고 이 인간의 이 체면과 도의와 이 양심과 이런 건 뭐라는 것, 이런 것들이 뭐라는 건지도 모르, 초보적인 이런 것도 모르는 이런 인간 쓰레기 같은 것들이 말이지. 청와대나 타고 앉았다고 아무렇게나 막, 막, 막 행동을 해가지고 이 나라를 이거 엉망으로 만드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예?
북한은 물로 망한다는데 대한민국은 이 문재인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문재인 때문에. 북한은 뭐 그동안 그 김왕조가 삼 대를 이어가면서 하도 많은 죄악을 저질렀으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해서 망하게 하겠죠. 저는 믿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심판해서 망하게 하실 겁니다. 성경에 있잖아요. 에스더 사 장 십사 절. 예? 내가 잠잠하여, 이때 내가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를 통하여 너힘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너 아비의 가족은 멸하리라. 예, 지금 대한민국은 문재인 때문에 망한단 말이에요. 예, 문재인 때문에. 그런 인간을 우리가 대통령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런 쓰레기 같은 인간을 우리가 어떻게 대통령이라고 말할 수 있냐 말이에요. 이 인간은 대통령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악마예요. 악마. 예? 빨리 거북선, 그 거북선이 어디 있던데 그 만들어 거 있어요. <laughs> 남재준 장군님께서 예, 대선에 나오셨을 때 어떤 사람이 그 거북선 하나 만들어준 거 있던데 그거 갖다, 빨리 갖다 줘야 되겠어요. 빨리 거북선 타고 현해탄 건너서 빨리 저기로 가라고. 빨리 동경 가가지고 빨리 그 화이트리스트 그거 빼갖고 와가지고, 이 사람들은 원래 화이트리스트를 잘하잖아요. 예? 문재인이가 집권한 다음에 지금까지 한 게 뭐예요? 적폐 세력이라고 청산한 게 블랙리스트 만든, 뭐 박근혜 정권에서 블랙리스트 만들고 화이트리스트 마, 만들었다고 화이트리스트를 그렇게 싫어했잖아요. 그렇게. 그런데 이 인간들은 또 왜 화이트리스트를 이렇게 좋아해요? 예? 화이트리스트에 빠진다고 막 죽창 들자 그러고 거북선 타고 간다 그러고 의병 만들어서 독립군 놀이 한다고. 이게 어린이들도 아니고 말이에요. 지금 군사놀이 할 때냐 말이에요. 군사놀이 할 때예요 지금. 예? 시대가 언젠데. 예? 이런 미친 인간들 때문에 국민들이 지금 다 우라병에 걸려가지고 우울증에 걸려서 몽땅 다 이제 정신병원에 실려갈 것 같아요. 예, 이 미친 인간들 때문에. 예? 북한 점쟁이의 말이 빨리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별로 신뢰를 하지 않았는데, 예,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니까 아, 이 북한 점쟁이가 맞췄구나. 북한 올해 물로 망한다. 예, 북한 점쟁이의 예측이었습니다. 남한은 뭘로 망하느냐? 남한은 문재인의 주둥이 때문에 망한다. 문재인의 주둥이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도 못하면서 그냥 에이포 들고 다니면서 주둥이질만 해가지고 이렇게 나라를 망, 망치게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여러분, 제가 너무 심했습니까? 주둥이? 주둥이죠. 똑바른 말을 안 하는 인간들은 다 주둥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뭐 유감? 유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게 유감이라 그래서 아베가 거기에 깜짝이나 하겠습니까? 지금 기업을 책임지신 분들 얼마나 억장이 무너져 내리겠어요. 예? 저도 조그만 하는 사업 하나 하지만, 예? 어떻게 돼요? 저는 그 정말 그 기업가들에게 위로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빨리 애국 국민들이 애국하는 길은 문재인을 청와대에서 쫓아내주는 겁니다. 일본에서 얘기한다 그러잖아요. 문재인만 없으면 화이트리스트에 다시 올라간대잖아요. 그럼 해결할 방법이 뭐예요? 문재인 없애버리는 것밖에 더 있어요? 예? 아, 뭐 열받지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뭐 제, 내일 이제 저기 제주도에서 강의가 있어서 거기를 좀 다녀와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방송을 좀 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예, 주일날, 예, 주일날은 제가 또 요즘에 하도 상황이 긴박하니까 뭐 이렇게라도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열 올리는 거라도 이 분풀이를 하지 않으면 여러분 다 미칠 것 같지 않습니까? 정말 미칠 것 같아요. 어떻게 저런 인간을, 어? 나는 정말 그 문재인 찍은 인간들한테 정말 집단 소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 다 이거 뭐야? 피해 보상 내라고. 이거야말로 배상금을 받아야 되겠어요. 이 개 같은 인간들. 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이애란TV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예, 이 휴가철 또 주말에 어, 능라밥상, 냉면 많습니다. 또 뭐 학생도 있고요. 족발 또 뭐 그, 예, 많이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예, 그래도 열받아도 참고 살아야죠. <laughs> 어떡하겠어요. 그게 인생인걸요. 예, 제가 너무 여러분들께 막 이렇게 혈압 올리는 얘기를 해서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